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한계, marginal에 대해서 잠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예, 한계는 다시 한번 영어로 marginal이라고 하고요. A가 한 단위 추가될 때 추가로 얻는 B의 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보통 이제 그냥 다른 단어지만 어쨌든 한 개 더 추가할 때 이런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얘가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서 한계 효용에는 소비가 숨어 있어요. 그러니까 소비가 한 단위 증가할 때 증가되는 효용이 한계 효용이고요. 여기에서 A는 소비고 B는 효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계 효용에는 소비라는 말이 없지만 한계 효용은 소비가 한 단위 증가할 때 증가되는 효용의 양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계 소비에는 소득이 숨어 있고요. 소득이 한 단위 증가할 때 증가되는 소비의 양입니다. 여기에서 A는 소득이고 B는 소비입니다. 네, 소득이라는 말은 없지만 소득이 숨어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한계 비용에는 생산량이 숨어 있습니다. 생산량이 한 단위 증가할 때 증가되는 비용입니다. 여기서 A는 생산량이고요. 그리고 B는 비용이 됩니다. 한계 비용에는 생산량이라는 단어는 없지만 생산량이라는 단어가 숨어 있는 것이죠. 이게 계속 어렵죠. 이거는 지금 많은 뉴스와 그리고 블로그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블로그 글 내용을 좀 더 참고해 주시면 이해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확히는 미분값이에요. 예, 미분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